엄마, 사과는 왜 빨개?
비행기는 무거운데 어떻게 날아다녀?
엄마, 해는 어디에서 자?
왜?
왜? 왜? 왜?
언제부턴가 물음이 없는 당신. 물음을 시작하세요. 문지원의 물음은 이것이었습니다.
2007년 미국에서 시작한 비키에서 커뮤니티 가능성을 봤죠. 전 세계의 드라마를 사용자들이 만든 자막과 함께 시청하는 서비스인데요. 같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대단했어요. 뭔가를 좋아하는 마음이 빙글의 출발점입니다. 다양한 관심사를 함께 즐기고 공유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이죠. 직원의 절반은 외국인이에요. 다양한 배경을 가진 글로벌 인재들이 서울에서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글로벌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리고 창업가로서의 경험을 한국의 스타트업들과 나누고도 싶고요. 청년들에게는 지식을 쌓는 데에만 급급하지 말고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에 적용하고 그 경험을 공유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좋아하는 것을 잘하고 또 그 가치를 아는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즐겁거든요.
공감을 통해 세상을 즐겁게 만드는 것. 그것이 창조경제의 가능성입니다.